오늘은 쉽고 빠르게 칼로리를 태워 볼게요 어려운 동작은 없으니까 속도를 최대한 빠르게 봅니다 자 시작할게요 강하게 걷기로 시작합니다 코에 힘 주시고요 단단하게 힘차게 걸어줍니다 무릎도 높이 올려주면서 씩씩하게 움직여 주세요 <목소리> 각선 위로 쭉 뻗어주면서 반대 다리가 뻗은 팔과 일직선이 되게 시원하게 옆으로 토탭해줍니다. 손 뻗을 때마다 숨 내쉬면서 발을 사뿐하게 옮겨주세요. 세우시고 머리 양옆에 손을 드세요. 무릎 올려서 손으로 한번 터치한 후에 조금 더 높이 올려서 발끝을 터치해 줍니다. 배에 힘 단단하게 넣고 허리를 굽힌다기보다는 복근을 조여주면서 무릎을 들어올려 보세요. 고 나머지 순으로 허리를 집어주세요. 무릎을 올려서 반대쪽 팔꿈치와 닿게 크런치해 줍니다. 상체는 충분히 틀어서 크런치해 주시고요. 무릎 올릴 때마다 숨 내쉽니다. 22초 하고 다리 바꿔줄게요. 크로 들어주시고요. 좌우로 몸을 트위스트 한 후에 무릎을 한쪽씩 크로스로 올려줍니다. 허리를 돌리실 때 복근에 힘주시고요. 무릎 들때숨 내쉬면서 복근을 한번더 조여줍니다. 다 Good night, 이렇게 갈게요. 손은 어깨 높이에서 위로 쭉쭉 뻗어주시고요. 발끝은 살짝 든 채로 발로 엉덩이를 차주듯이 가볍게 움직여줍니다. 속도를 좀 내주세요. <목소리> 상체를 앞으로 살짝 숙이면서 한 발을 뒤로 보냈다가 돌아오면서 반대발을 앞으로 쳐줍니다. 숨을 훅 내쉬면서 배에 힘주고 쳐주시면은 다리가 조금 더 높게 올라갈 거예요. 22초 하고 다리 바꿔줍니다. i yeah. 손을 위로 쭉 뻗었다가 무릎을 높이 올릴 때 내려서 무릎을 터치해줍니다. 발끝으로 서는 느낌으로 움직여주시고요. 속도는 최대한으로 내봅니다. 앞으로 한번, 옆으로 한번 들어주시고요. 다리는 가볍게 뛰어주듯이 옆으로 옮겨줍니다. 차분하게 움직이려면은 코어에 힘이 잘 들어가 있어야 돼요. that day stay the morning 팔을 앞으로 살짝 기울인 상태로 하시고요. 팔은 상체의 각도와 같게 뻗어주세요. 한 손을 뒤로 내려서 반대 다리에 발을 터치해줍니다. 다리는 살짝 굽힌 채로 엉덩이에 무게를 잘 두시고 균형을 잡아주세요. 22초 하고 다리 바꿀게요. 다리를 살짝 굽혀주시고요. 허벅지와 엉덩이가 단단해지게 무게를 잡아줍니다. 엉덩이는 고정되어 있는 느낌으로 두시고, 발만 하나씩 떼서 뒤로 뻗어서 바닥을 디뎌주고 돌아옵니다. 손은 앞으로 뻗었다가 팔꿈치를 몸으로 당겨주세요. 이번에는 옆으로 셔플해서 두 걸음 가신 후에 무릎을 들어 올려 줍니다. 동작을 자연스럽게 연결하면서 해 주세요. 무릎 올리실 때 숨을 후 내쉽니다. 제자리 스케이터 할게요. 다리를 사뿐하게 옮겨주셔야 돼요. 배에 힘주시고 상체를 숙이면서 손을 바닥에 닿게 해줍니다. 상체가 충분히 트위스트되게 해주시고요. 경쾌하게 크게 움직여주세요. 무릎을 올려줍니다. 좀더 강하게 하고 싶으시면풀 스커트로 내려가셔도 아주 좋아요. 무릎에 힘 주지 마시고요. 등근과 허벅지에 힘 주면서 일어나주세요. <목소리> 한 다리씩 옆으로 옮길 때 몸이 헐렁해지지 않게 코어에 힘을 잘 넣은 채로 탄탄하게 움직여줍니다.